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방암 환자 할미꽃입니다. 저는 이제 2차 항암이 끝났고요. 이제 한 3, 4일 지났거든요. 근데 2차가 1차하고 차이가 있다면 1차에서는 물 많이 마시는 데는 별로 크게 힘들지 않아요. 이번에는 이상하게 물을 잘 못 마시겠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사람마다 개인차가 많겠지만 그래서 일부러 물을 많이 마시려고 노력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음식이 그때는 이 첫 번에 할 때는 막 먹기 싫어도 그냥 억지로 먹으면 먹겠더라고요. 근데 좀 2차에서는 이상하게 냄새 자체가 너무 싫어요. 음식 냄새 자체가 싫고 굉장히 역겹더라고요. 왜 임신하면 왜 음식 냄새 맡아도 싫듯이 뭐 그런 증상이랑 좀 비슷한데, 그렇다고 해서 뭐 막 울렁증이 막 심해가지고 막 토하고 막 이런 정도는 아니어서 역시나 약은 안 먹었어요. 뭐 의사 선생님도 그렇게 권하지 않으시고 막 안 먹어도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안 먹었고, 뭐 그 대신 입에 맞는 거를 좀 찾아서 드시면 좋겠어요. 3, 4일 동안은 좀 힘들어요. 사실은 뭐 아무리 즐겁게 하려고 그래도 몸이 아픈데 힘들고 하니까요. 주위에서 도와주시는 분이 입에 맞는 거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체력을 유지를 해야지 우리가 또 그 다음 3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제가 생각하는 것은 운동하고 음식이 입에 맞는 거. 저는 이번에는 이제 카레라이스 같은 거 그런 걸 좀 먹었고요. 다르다면 뭐 1차하고 똑같이 두부나 뭐 생선, 뭐 콩 종류 이런 건 뭐 기본적으로 먹고 운동도 했고, 그다음에 저는 이제 아침에 꼭 108배를 하면서 이제 체력을 유지를 하는 거를 이제 기본으로 했으니까 그렇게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좀 당기는 거를 먹도록 되게 노력했어요. 카레 좀 입이 비호가 나니까 자꾸 못 먹겠더라고요. 뭐 미역국 뭐 이런 걸 전 1차에서는 많이 먹었는데 그런 거보다는 좀 이렇게 뭔가 자극적인 게 좀 먹고 싶어서 좀 매운 것도 먹고 사실은 좀 그랬어요. 4일 정도 지나니까 이제 회복이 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씩 나아져서는 뭐 이제 좀 제대로 먹고 뭐 그냥 평상시 음식대로 먹으면서 좀 신경 써서 과일 같은 거 좀 많이 먹고 이런 식으로 지내고 있고요. 잘 지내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이렇게 비디오를 만들어서 찍기 시작했는데 이제 이게 올라온다고 이제 근데 유튜브에 올라온다고 하니까 이게 더 <laughs> 굉장히 좀 긴장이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좀 긴장이 되고, 그래서 내 것도 한번 이렇게 쳐보고 막 이랬는데, 뭐 사실 구독자 수도 없고 뭐 조회수도 그렇고 하니까 사람이 그 아무리 그래도 의욕이 떨어지는 게 너무 하게 이제 아이 괜히 했나 보다 이런 생각이 <laughs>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한동안은 좀 잊어버리고 있었어요. 그랬더니 애들이 왜 안 찍냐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 하지 말까봐 괜히 했나봐 그랬더니 아이 엄마 초심을 잃지 말고 그냥 하라고. 시간도 있고 엄마가 생각했던 것도 있으니까 꾸준히 하면서 치료를 하면서 또 다른 일들을 하고 있는 것들이라든가 내가 이렇게 열심히 60대지만 열심히 치료를 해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니냐고. 그래서 다시 이제 거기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하던 대로 제가 그냥 열심히 찍어볼까 생각을 해요.